이탈리아가 진짜 완전 이거 국가 명소 알지?
응. 응.
이거
Insert your card.
응.
강릉인가?
Please enter your PIN and press the green button.
여기다가 이렇게 펀칭을 해주셨어요. 펀칭을. 짠! 저희는 테르미니역에 도착했어요. 생각보다 엄청 쾌적하고 넓어. 그치? 신기하구먼. 여기 나름 엘리베이터도 있고 꽤 괜찮아.
아직까지는.
1박 하는 방인데 생각보다 되게 깔끔.
큰 걸로 말했어.
그러네, 금고도 있네. 화장실은 진짜 쬐끄만해요. 엄청 쬐끄만해서.
네? 그게 어떻게 해야 돼?
이거 비데 오빠.
아, 그래?
응. 짠. 여기가 가장 왜?
봐봐. 피부 다시 않게 하는 거잖아.
근데 이거 어차피 증발하면 상관없어.
근데 그때 가잖아.
저희는 일단 배고파서 밥을 먹으러 나가볼게요. 어디 가고 있나요? 대답을 해줘야지.
마켓.
코나드 마트를 가고 있어요. 코나드 마트. 응. 여기 앉으래. 응.
너무 무슨 거 아니지? 응? 음식을 먹을 줄 아는 우리 승깔씨. 이탈리아에 와서도 바로 이거 해가지고 시켜가지고 기가 막히게 먹잖아.
근데 빵 자체가 맛있진 않아.
파를 얼굴에 들이밀면 어떡해.
<laughs> 그냥 제가 좋아하는 부라타 치즈. 짜자잔.
이탈리아 현지 브라치.
맛있겠다. 맛있어. 하여튼 저희는 오늘은 커피티 먹고 피렌체로 이동 중입니다.
여기에 브루넬리스키의 동.
공부 많이 했네? 아니야, 술 커피. 아우, 향 냄새.
우와.
아, 이거 안 돼. 아, 되게 양이 많지 않나?
맞아, 스테이크 양이 좀 많긴 해. 폼피. 짠. 저희가 에어비앤비를 잡았는데 아주 넓고 쾌적합니다.
극과극 체험 극과극.
극과 극 체험. 이렇게 조그만한 거실도 있고.
아, 내 생각보다 커.
가볼까? 저쪽으로. 짠.
되게 잘했다, 마크.
약간 숙소 들어와서 지금 티라미수 하나 먹으면서 좀 휴식을 취하다가 다시 나갈 거예요. 먹어보자. 저는 피스타치오, 오빠는 딸기. 근데 약간 소르베 느낌일 것 같아.
무슨
나 잘 가고 있는 거 맞나? 오빠가 한번 지도 한 번만 봐줄래?
이거 들어가.
맞는 것 같기도 해. 뭔가 언덕이잖아.
가자, 올라가자. 근데 보이냐, 빨간 지붕. 두오모, 두오모.
두오모.
이야, 기가 막히다, 저기.
오.
저 하나씩 가져가 메뉴판. 첫 스프리츠. 근데 막 아까 말하긴 했어. 그 아저씨가 적을 것 같은데 괜찮냐고.
딱 맞아. 몰라?
실력을 보여줘. 짠.
그래서?
짠. 지금 새벽 6시 반이고 저희는 이 요거트를 먹고 러닝을 나갈 거예요. 아 진짜 걸어서 2분 거리네 여기.
와.
아 여기서 보니까 예쁘네.
나오게?
오, 오!
그치.
요렇게 찍으니까 진짜 예쁜데?
내가 여기서
오.
한 명씩 한 명씩.
어?
아, 할라?
기다려봐. 세로로 찍어줄게. 잠깐 멈춰서 영상 좀 찍고 갈게요. <laughs>
운동을 일시 중단합니다.
여기가 베키오 다리입니다. 오늘은 수영하러 갈 겁니다. 저희 숙소가 진짜 좋은 게 걸어서 1분 나오면 이렇게
릴리 애플스토어 릴리.
앞에 진리가 있어요. 얘기를 할 수가 없어. 오빠 초코 좋아하면 이거 하고.
그 에클레어.
오빠는 라떼. 여기서도 라떼. <laughs>
언니 라떼.
언니 라떼. 저는 에스프레소 시켰고 크루아상, 초코 크루아상이랑 하나는 기본 크루아상.
나는 신기한 게 라떼가 손잡이가 없어.
그러게. 안 뜨거워서 그런가 보다.
안 뜨고 확
이거 맛있다. 오, 초코 한번 보여줘. 엄청 맛있다. 그래도 이 정도 깨끗한데. <laughs> 춥다고. 이렇게 비치타월을 나눠 덮고 있습니다.
안 무섭다 올라가면.
와, 교과서에 나오던 피사의 사탑이
와.
진짜 기울어 있는 게 너무 신기하다.
진짜 신기해.
와. 그냥 찍었죠?
어. 오빠 이거 좀 잡아줘.
버릴 거야, 그런가?
그건 버릴 거야.
어, 괜찮아, 좋아.
<laughs> 미쳤다. 아, 그래. 좀 사람 없는 데서 이쪽으로 와. 세상에. 너무 좋잖아. 이런 데 와야지. 그렇지, 그렇지. 오, 파도 세다잉.
해도 되나인가? 실제로 들어간 사람 많이 없어.
많은데?
뭐 없는 거잖아, 들어가니까.
이 유리병에 넣어.
콜라 많이 없는데, 요즘에.
아니, 생선이 올라가네?
아, 그거. 마르게리타. 나폴리. 별로야, 그냥 해?
짜고 비려.
아, 그래? 웅장해?
아, 그거지 또. 아, 어떻게 이런 걸 지을 때가 생각해서.
메뉴는 거의 비슷.
Crowded, very commercial, but I mean, there's the other side of the where you see the sea, the beach, the white sand.
우피치 들어가려고 줄 서고 있는데.
굉장히 튼실하네, 쟤.
아, 오빠 영상 찍는데 그런 얘기, 그 사람한테 하는 말이 아니고 조각상한테 하는 말이에요.
맛있겠다. 맛있어 보인다. 되게 통통하게 들어있네? 이거지. 어제 먹은 피자는 그게 피자가 아니었어. 뭐라고 해야 되지, 그거는? 약간의
음식물
뭐야, 음식물 폐기물. 상태가 어떤 게 좋은 걸까?
근데 뭐
요거 되게 괜찮아. 썩어.
냄새가
이거. 가자. 저희는 자전거 빌려서 공원에 갈 거예요. 가보자고. 왜 이렇게 높지? 이거.
네? 드리기도?
좀 내려야 될 것 같은데?
이게 다 내린 거 아니구나.
다 내린 거라고 그게?
어.
너무 높은데? 어떡하지? <laughs>
빨리 가.
공원 도착. 한 20분 달려온 것 같은데?
이렇게 사람이 없네. 이런 데를 이제 올려야 돼.
유튜브에 잘못 올렸다가 여기서 막 나중에 범죄 일어나면 어떡해, 무섭게.
아니, 이런 거 해야지. 그런 잘 안 갈막 피렌체에서 잘 안 하기 이거.
복숭아. 납작, 환산이었어? 납작 복숭아 씻어서 왔고요. 저 복숭아 먹어보겠어요. 그냥 딱복인데 맛있어.
네?
응. 발밖에 안 나오네? 응. 얼굴을 찍고 싶었는데.
진짜 천국에만 있다고. 되게 holy한 느낌이다. 우와. 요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천국의 문 오빠?
음.
맞대, 로렌조 기베르티.
응.
그치, 로렌조 기베르티.
아, 되게 잘한다.
프로 같은데? 아마추어가 아닌데?
그러니까.
463계단.
벌써 지친 씨. 와, 자전거 타고 올라오니까 허벅지 아파 지금. 와, 씨.
바사리가 초기 설계를 시작했는데 그의 사망 후
응.
이런 데서 빛을 보는
주카리가 작업을 이어받았고
응, 근데 저 천장에 있는 그림을 어떻게 그렸냐가 난 가장 궁금한데.
프레스코 기법이고.
어, 한눈에 보인다, 피렌체가. 볼만하다, 진짜. 어? 아.
어, 이런 좋아.
갈까?
<laughs>
지금?
먹어야지.
맞아. 가다가 해다 질 것 같아. 저거는 gamberi 파스타. Enjoy. Grazie.
드디어 담배를 봤네.
저게 gamberi 파스타라고 안 돼 있고 prawn 스파게티라고 되어 있고, 요건 티본, 요거는 맛있게 먹었던 트러플 뇨끼입니다.
오늘 나 날 되게 시원하다.
낮에는 되게 더웠는데.
Pausing workout.
했다.
오늘은 빵 하나에 커피 먹어보고 있어요. 되게 신기해, 아이스. 이걸 못 먹어본 게 아쉽네. 이렇게 힘이 세가지고. 안 늦었어.